천지기운, 천지기운, 천지인 삼합의 오묘한 조화로 인생의 씨를 묻고 꽃을 보며 열매를 나눈다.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청계어자, 집역어축, 인생어인. 청계어자, 자시의 하늘이 열리고 집역어축, 축시의 땅이 열리며 인생어인, 인시의 인간의 기운이 열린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인월의 입춘과 우수로, 묘월의 경칩과 춘분으로, 진월의 청명과 곡우로, 4월의 입하와 소만으로, 5월의 망종과 하지로, 미월의 소서와 대서로, 신월의 입추와 처서로, 6월의 백로와 추분으로, 술월의 한로와 상강으로, 해월의 입동과 소설로, 자월의 대설과 동지로, 축월의 소한과 대한으로. 천지기운, 천지기운, 천지인 삼합의 오묘한 조화로 인생의 씨를 묻고 꽃을 보며 열매를 나눈다.